지역사회에 충격을 던져줬던 전주 자림원 장애인 성폭행 사건이 밝혀진 지도 육 년이 지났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남아있는 문제들이 적지 않습니다. 조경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육 년 전 수면 위로 떠오른 자림원 장애인 성폭행 사건. 당시 전 원장과 직원 등 두 명이 여성 장애인 원생 네 명을 상습적으로 성폭행한 것으로 밝혀졌고, 대법원은 지난 이천십오 년 이들의 상고를 기각하면서 각각 징역 십삼 년이 확정됐습니다. 또 최근 광주 고등법원이 전라북도의 재단 임원 해임 명령은 정당하다고 판결하면서 법인 허가 취소의 법적 근거가 마련됐습니다.
재단에서 소송을 취소하는 소송을 제기를 해가지고 현재 일 심 판결 선고시까지는 집행이 정지되어 있는 상태이기는 합니다. 그렇지만 전제가 되는 이번 해임명령 처분 취소 소송에서 전라북도가 승소했기 때문에.
하지만 지금도 운영 중인 자림학교가 새로운 문제로 떠올랐습니다. 현재 이 학교 재학생은 고등학교 삼 학년생 세 명뿐입니다. 올해도 신입생이 없어 내년이면 문을 닫을 수밖에 없습니다. 교원 십여 명이 곧 직장을 잃을 처지지만 대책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.
급여 문제, 고용 문제 이것은 사실은 재단에서 원칙적으로 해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교육청이 특별히 그 구제 방안을 지금 찾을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
성폭력 피해자들을 위한 배상과 보상 방안, 그리고 실효성 있는 재발 방지책도 여전한 과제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조경모입니다.